여기 사진은 다 제가 찍은 겁니다. 어, 여기가 역수호입니다. 역수호고 이게 제 아들내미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탁주에 가면 있는 요탑이에요. 예, 탁주 여기에 있습니다. 탁주. 예, 요탑. 이게 가장 남쪽에 있다는 탑입니다. 탁주에 있다는 요탑. 그리고 여기는 백양전입니다. 백양전은 요쪽에 있죠. 요쪽 보정, 어, 요쪽 동쪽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지역을 다녀보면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했는데요. 어, 요런 부분의 지리적인 것도 참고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발해가 이 지역을 포함한 북쪽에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요 보정 위쪽에 있을 수도 있겠는데, 발해가 이 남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겠다라는 생각까지도 합니다. 예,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어, 제가 이렇다 저렇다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발해 북쪽, 예, 이 지역에 발해가 있었다. 발해국이 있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